그리고 내가 타고 있는 웰시코기 탈 것 같은 경우 사전 예약 보상이야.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었어. <laughs> 요런 거, 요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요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200 뽑기의 진실은 이렇다는 거. 겜생 친구들 안녕. 히어로즈 테일즈 쿠폰들은 다 입력하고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저번 영상에서 쿠폰들을 알려줬는데 아직도 입력을 못했다. 그렇다면 화면에 이렇게 띄워줄 테니까 이 쿠폰들을 입력하고 꼭 혜택들은 챙기고, 쿠폰 입력 방법은 오른쪽 위에 혜택을 누르고 교환코드를 누르고 쿠폰을 입력하면 되지. 어때? 참 쉽지? 자, 오늘은 200 뽑기에 대해서 얘기들이 많은데 안 준다고 사기다고 그러는데 안 주는 건 아니고 주긴 주는데 바로 한꺼번에 주는 게 아니라 왼쪽 위에 프로필의 오른쪽을 보면은 여기 수령 가능이라고 이렇게 돼 있지. 이걸 눌러보면은 이 수령 가능 표시는 어느 정도 플레이 하다 보면은 나올 거야. 퀘스트 진행하다 보면은 키우다 보면 나온다고. 30분 정도 키웠나? 그 정도면 나와. 이걸 눌러보면은 뿅 하고 온라인 보상이 나오지. 온라인 접속해 있는 시간에 따라 각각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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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을 주는 게 총 200개의 행운 뽑기 상자를 준다는 거지. 이게 바로 200 뽑기 선물이라는 거야. 한번 진짜인지 아닌지 세볼까? 20, 40, 80, 100, 120, 140, 160, 180. 아니 다시 20, 40, 60, 80, 100, 120, 140, 160, 180, 190, 195, 200. 이렇게 해서 200 뽑기를 준다는 거지. 한번 나도 받아볼까? 뿅 하고 받으면은 이렇게 행운 랜덤 상자, 이걸 사용해도 되고 안 사용해도 되고, 이건 접속해 있는 시간에 따라 각각 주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세워두면은, 그냥 이렇게 캐릭터를 세워두기만 해도 200 뽑기는 다 받을 수 있지. 내가 접속한 시간에 따라 받아볼까? 이렇게 이것도 이것도 지금 접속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주네. 어디 보자. 다음 보상은 8분 40여 초가 남았네. 이거 이대로 그냥 내비두면은 저 보상을 계속 받을 수 있다는 거지. 어때? 참 쉽지? 그냥 몇 시간 세워두면 되겠네. 그리고 나중에 한꺼번에 이렇게 나처럼 쫙 몰아서 받으면 되겠지. 200 뽑기의 진실은 이렇다는 거, 주긴 준다는 거. 자, 그럼 받은 행운 상자들 한번 열어볼까? 가방에 들어가서 여기 지금 60개가 있는데 기왕 받은 거 뽑아볼게. 어디 보자. 이런 것들이 랜덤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사용해보자. 과연 뭐가 나올지. 계속 오픈. 다이아, 푸른 강화석, 요괴 스크롤, 별빛 보물찾기 코인, 다이아, 요런 거, 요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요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왜 좋은 거 안 나와? <gasps> 스알 랜덤 조각 좋아 좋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니 제일 좋은 게 뭔데? 귀속 다이아, 스스알, 스스알 조각이나 뭐 다이아도 괜찮긴 한데 요건 귀속이고, 그냥 뭐 전체적으로 다 쓸만한 것들 뭐 그냥 그렇군. 막 써, 막 써, 계속 오픈해. 자, 이런 것들. 나의 60개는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 오, 유. 스스알도 나왔었어. 이렇게 해서 200 뽑기를 할 수 있다는 거. 자, 사용 안 했던 것들 이거 한번 뽑아볼까? 랜덤 펫박스. 스알이나 스스알. 오, 스스알 나와라. 뿅. 조각이었어. 깨우자. 자, 과연 두둥. 암석거인. 중복인데. 암석거인만 나오지 왜 나는? 뭐지 이거? 이런 치. 샥. 다 뽑자.
오, 사성 B형 스알. 좋아 좋아. 계속 나와. 좋은 거 나와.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암석거인. 암석거인이 날 좋아하는 듯. 오호, <gasps> 불정령 나가 나가. 5성 나왔으면 성공한 거지. 좋아 좋아 좋아. 또 뽑아볼 게 있나? 천사의 깃털 60개가 되나? 안 되지. 택도 없지. 하나 있지. 자, 내 뽑기는 이 정도고 이제 200 뽑기가 어떤 건지 다들 알았지? 그리고 내가 타고 있는 웰시코기 탈 것 같은 경우 사전 예약 보상이야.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었어. <laughs> 그러니까 겜생 어플을 꼭 설치하고서는 미리미리 사전 예약을 했으면은 나처럼 웰시코기를 받을 수 있지. 원스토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겜생을 검색하고 겜생 어플을 설치하면 좋다는 거. 여름이니까 무서운 이야기 좋습니다도 검색해서 설치해서 재미있는 무서운 이야기들도 한번 들어보고, 무서운 이야기 들을 때는 기저귀를 꼭 준비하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